덥겠다. 나는 완전 시원하게 입었지. 또 택시를 타러 갑니다. 잠시 기다리라고 하네요. 우리 택시 영수증. 숙소에 도착했어요. 곱짜이. 안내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숙소가 오, 이렇게 생겼어. 짠. 아, 여기야. 저번에 나 왔던 그 길.
아, 그래?
어.
빵집이다. 이제 여기 수도가 어디야? 라오스 수도.
여기 비엔티안.
여기가 라, 라오스야?
아.
여기 근데 여기가 시내야?
여기가? 치킨밥이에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잘 안 들린다. 맛있는 거 먹고 마트에 왔어요. 아무도 없어? 직원 지금 밖에 계시는 게 직원인가 봐. 뭐 먹을까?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두리안. 어, 이거, 이거 두리안 아이스크림. 아, 코코넛이구나, 얘는. 두리안이 안 보이네? 두리안 아이스크림도 먹습니다.
얼마나 맛있?
밤새 비가 왔나 봐요. 이렇게. 밥 먹으러 왔어요. 조식이 괜찮네요. 오, 과일이 많아. 저 뒤에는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Hi. 음! 볶음밥. 아침부터 볶음밥이 잘 나오네. 와우. 완전 마음에 들어. 에? 고기 부담되겠네요.
오, 저희 조식이 좀 마음에 드네요. 맛있게 먹을게요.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루앙프라방으로 떠나요. 우리가 탈 비행기예요. 되게 조그만합니다. 와우, 와, 엄청 뜨거운데?
귀엽다.
아, 이거 선크림 각이다 이거.
와, 구름 너무 예쁘다. 근데 어떻게 생긴 거야? 완전 높아.
아, 진짜 예쁘다.
내려오는 거 처음 봐.
우리 저기 갈라서 왔어. 아까도 무서워했잖아. 어디 가라?
사람 뭐, 사람 모아서 가나?
아, 모아서 가시나 보다. 저기 마이드림 리조트가 우리 숙소랍니다. Welcome drink를 주셨어요. 이렇게 망고도 주셨습니다. 아, 시, 어, 뭐, 아, 벗어야 되는 거야?
Yeah, you can bring
오, 방 되게 좋아.
in our your room. We have a coffee, tea for free, and a mini bar we have and this one is for bring a laundry.
아, 그, 아, 예, 오케이.
Yeah.
갑자기.
갑자기
와, 되게 좋은데? 자, 나가볼게요. 아, 미는, 그, 슬라이드가 아닌 것 같은데?
슬라이드.
맞네요. 와우, 좋다. 잠깐만. 화장실도 참 좋아요. 음, 좋네요. 도착했습니다. 진짜 힘드네요. 사바이디.
와우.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좋다. 핸드폰이 꺼졌어요. 너무 싫어요. 미치겠다. Sticky rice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른데
난 찹쌀새 같은 거 생각했는데 죽이야.
위에
여기 sticky야. 아, 차.
맛있겠다. 그린 커리예요. 여기는 밥, 스팀밥. 그리고 남자친구가 시킨 거. 이거 맛있겠는데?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오, 핑크 바이크. 귀여워.
와, 저 차가 완전 간지난다.
어디? 오, 진짜 멋있다. 마사지를 받으려고요.
샤워를 해야 돼.
아, 괜찮은데? 받을까? 자, 가볼게요. 여기야?
아.
음산한데? 사바이디. 아이고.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막 이렇게 깨보고 다니세요.
음.
저기가 우리 자리인 것 같아요.
Available? Alright, yeah.
음. 다 마치고 갑니다. 시원했어요. 근데 이제 오일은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찝찝하지 않았어?
음. 어떤 오일인지 몰라.
아, <laughs> 꽤 찝찝하더라고. 내일은 그냥 다른 걸로 받아야겠다. 개가 있어요. 안녕, 모무이.
피자 찾아 선말립니다. 와우.
천둥 계속 치네. 아까 구름이 심상치가 않더라고.
그치? 그치? 피자 꼭 없어도 돼. 아, 네, 파스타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 여기 가자. 아, 가자.
나 그럼 까르보나라 파스타 먹어야겠다. 네, 여기로 가자. 나 여기 앉을래. 어, 여기 한국 돈도 있어. 천 원이나 있어? 오늘 저분은 카메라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보는 view예요. 지금 비가 곧 올 것 같습니다. 아까부터 천둥은 계속 치고 있어요. 까르보나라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 크림인데 이것도? 이탈리안 까르보나라라고 하지 않았나?
이 정도면은 크림도 맞나 봐. 받아들여야 이제.
아, 이 치즈가 따로 나오네. 컵짜이.
Enjoy.
네, 일단 비가 오고 있어.